네, 안녕하세요. 부산시 교육청에서는 2022년 6월을 맞이해서 두 가지 학부모 교육을 준비하였습니다. 실제로 어떤 내용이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어떻게 수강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2022학년도 학부모 연수 운영 안내인데요. 첫 번째로 준비한 교육은 느린 학습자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보는 교육이 준비되었습니다. 이 교육은 2022년 6월 23일 목요일 날 진행이 되고요. 운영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비대면 줌으로 진행이 됩니다. 신청 기간은 6월 1일 수요일부터 6월 17일 금요일까지고, 신청 방법은 아래 보이시는 구글 링크에 들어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결과자에 대해서 6월 21일 화요일 날 줌 주소와 비번을 문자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기타 추가 문의사항은 아래 전화번호로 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저도 이 교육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한번 신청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링크 주소는 영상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느린 학습자 이해하기라는 학부모 연수 초대 폼이 뜨고요. 이 아래 보시면 이제 5가지 신청함이 있는데 그 관련된 정보들을 이렇게 입력한 후에 제출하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준비한 교육은 학부모 시민 아카데미인데요. 총 3일에 걸쳐서 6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6월 21일부터 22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그리고 6월 23일 저녁 시간에 오후 7시부터 밤 9시까지 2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교육 내용은 기후위기 시대에 대한 인권, 그리고 부모가 지켜주는 아동 인권, 그리고 교실 속에서 자라나는 민주시민 역량이라는 주제로 진행이 되고, 교육 방법은 온라인 교육을 통해서 진행이 됩니다. 대상은 100명이고요. 신청 기간은 2022년 6월 3일 금요일부터 6월 12일까지 접수를 받고 있고, 신청 방법은 부산 학부모 지원 포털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학부모 지원 포털인데요. 여기서 정말 많은 학부모 교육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강좌 신청은 여기 보이시는 상단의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클릭을 하신 다음에 113번 순번에 보면 6월 3일부터 신청을 받는 부모 성장 디딤돌 교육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신청 대기 기간이라서 이렇게 예정이라고 되어 있고요. 해당 날짜 시간이 되면 이제 이게 접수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이 버튼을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비대면 교육으로서 줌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진행이 되는데요. 개인 PC를 이용할 경우에는 온라인 검색에서 줌 프로그램을 검색을 하셔서 실제로 이용을 해보시면 되고, 휴대폰이나 태블릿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어나 앱스토어에서 줌 프로그램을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부산시 교육청에서 준비한 학부모 교육을 통해서 알차고 아이들 교육에 도움이 되는 그런 유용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